강원도 횡성군으로는 영동고속도로가 지나가고 있다. 따라서 영동고속도로를 기준으로 할 때 서운면, 공근면, 청일면, 갑천면, 우천면, 둔내면은 북쪽에 있고 강림면과 안흥면은 남쪽에 있다. 이중 안흥면의 면사무소 소재지로는 사십이 번번 국도가 지나고 있다. 따라서 이곳은 강원도 고랭지에서 재배하는 채소나 감자, 그리고 강원도 산간 지역에서 벌목한 목재 등을 운반하는 화물차와 버스들이 잠시 정차하던 곳이다. 또 면사무소에 볼일 보러 온 사람들의 발걸음도 잦았던 것이다. 그런 이유로 이곳에는 자연스레 먹을거리를 파는 식당이나 가게들이 들어섰던 것이다. 먹을거리 가게들 가운데는 찐빵집도 있었다. 나아가 지금까지도 명맥 이어오거나 새로 탄생한 찐빵집들이 행정복지센터 인근에 모여 찐빵 동네를 형성하였다. 그래서 이 동네는 안흥 찐빵마을로 불린다. 동네 입구에 서 있는 안흥 찐빵 유래비에는 다음 같은 글이 새겨져 있다.
안흥 찐빵은 예로부터 선조들의 지혜로 막걸리를 이용 밀가루를 반죽한 후 숙성, 발효시키는 방법으로 찐빵을 만들어 먹었다. 안흥은 영동고속도로 개통 이전에 서울 강릉을 오가는 나그네들이 반드시 거쳐야 했던 중간지점으로서 마땅한 먹거리가 부족하던 시절에 점심을 먹고 또다시 먼 길을 가야 하는 나그네들이 찐빵을 허리춤에 끼고 장도에 오르던 소중한 식품이었다. 근세에 와서는 농촌지역 농민들의 새찬거리로 허기진 배고픔에 든든한 먹거리로 큰 각광을 받게 되었으며 최근까지 전통적 제조 방식을 고수하면서 그 명맥을 유지해옴에 따라 경제적 문화적 풍요로움으로 삶의 여유를 갖기 시작한 현대인들에게 옛 고향의 정취와 향수를 자극하게 되면서 전 국민의 사랑을 받으며 해외로 수출까지 하는 우리 고장의 전통식품으로 자리 잡게 되었다.
안흥 찐빵마을과 접한 강림면에는 조선 제삼 대 왕 태종과 관련된 설화를 품은 곳이 몇 군데 있다. 그중 한 곳인 태종대 안내판에는 다음 같은 글이 쓰여 있다.
태종대는 운곡 원천석과 조선왕조 삼 대 임금인 태종에 관계되는 유적이다. 이곳은 태종이 운곡을 찾아왔을 때 머물던 곳이라 하여 주필대라고 불러오다가 후대에 태종대라 고쳐 부르게 되었다. 절벽 위에 비각 안에 주필대라고 새긴 비석이 있고 절벽 아래쪽 바위 벽면에는 천칠백이십삼 년 경종 삼 년 내 새긴 태종대 등의 글자가 있다. 근처에 운곡 이야기와 관련된 노구소, 황제암이 있으며 치악산에는 운곡이 은거하던 곳이라 전해지는 변암과 누졸재 터가 있다.
태종대에서 그리 멀지 않은 노구소의 안내판에는 다음 같은 글이 있다.
조선 삼 대 태종 임금이 운곡 원천석 선생을 만나러 이곳에 왔을 때 원천석 선생은 미리 알고 노파에게 자신이 간 방향과 반대로 가르쳐 줄 것을 부탁하고 간 후 태종이 오자 노파는 반대 방향의 길을 가르쳐 주었다. 이후 노파는 임금을 속인 죄책감으로 이 소에 투신하여 붙여진 이름이다.
찐빵을 먹으며 돌아볼 만한 곳들이다.